국정과제 0번으로 개헌부터 던지고 나오겠다 라고 약속을 하든가. 물론 사흘 전에 한 약속도 안 지키니까 뭐 그 약속에 얼마나 신뢰도가 부여될지 모르겠지만 100번 양보해도 그 정도는 하든가. 그게 아니면은 지금 헌법이 뭐가 문제인데? 라고 하든가. 근데 이것도 이미 지금 헌법에 문제 많고 4년 중임제로 고쳐야 된다는 얘기는 이미 이재명 대표도 해놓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 본인이 이제 대통령이 딱 눈앞에 보이니까 지금은 내란 극복에 집중할 때라고 얘기하는 것이지. 지금 조기 대선 국면에서 어차피 이제 계엄이라는 게 뭐 계엄령 아니고 계몽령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지만은 모르겠습니다. 뭐 반탄 집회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긴 합니다만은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굉장히 지극히 제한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그 제한적인 사람들을 통해서 제가 듣는 목소리 중에서 계엄을 잘했다고 얘기하는 목소리는 못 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계엄까지 가게 된 데에서 이제 현행 헌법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래서 이참에 이제 가뜩이나 원래 현행 헌법 대통령 5년 단임제의 문제점을 지적했던 목소리들이 많으니 이참에 좀 개헌을 하자라는 사람들도 제 주변에 많습니다. 정치권에서도 지금 입 가진 사람들은 대부분 다 개헌의 필요성을 얘기해요. 딱 한 사람, 이분만 지금 개헌에 반대하고 있어요. 심지어 이분도 개헌을 합시다. 일단 권력구조부터 좀 어떻게 손을 봐놓고, 지금 30년 전에 지금 사실은 1987년, 우리가 1987년이라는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에 일단 핸드폰 없었어요. 우리가 핸드폰이라는 거를 손에 쥔 세상과 안 쥔 세상이 달랐고요. 그 다음에 그 핸드폰이 스마트폰이었을 때의 세상과 스마트폰이 아니었을 때의 세상이 전혀 달랐어요. 그 다음에 1980년, 87년만 해도요, 대한민국의 언론사에서 기자들 대부분한테 노트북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노트북을 기자들한테 지급한 것도 90년대 그것도 중반 이후에 들어가서 지급을 했어요. 1987년의 세상과 2025년의 세상은 전혀 다른 세상이에요. 근데 1987년에 만든 헌법으로 2025년까지 산다? 물론 미국 헌법은 그보다 더 오래됐어요. 그러고 갈 수도 있겠지만 뭔가 좀 문제는 당연히 많겠죠. 그래서 고칠 거 많은데 지금 그거 다 열어놓고 다 고치자 그러면 너무 많고 오히려 산으로 갈 수 있으니 일단 제일 급한 권력 구조만 고쳐놓고 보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내서 다시 하자. 이 얘기인데, 시간 내서 다시 하자라는 건 그건 안 해도 된다라는 얘기이기도 해요. 어쨌거나 1987년 당시의 문제는 정말로 단임이라는 약속을 지키는가, 이걸 중임을 하게 해놓으면은 헌법 고쳐가지고 또 임기 연장하고요. 이 트라우마가 너무 강했던 게 그 당시의 시대 분위기였고, 이제는 최소한 그 시대는 아니니까 그러면은 좀 4년 중임 정도로 좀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니냐. 입 가진 모든 정치권의 지도자급 인물들이 얘기하는데 오직 한 분만 안 하고 있고, 이분도 개헌합시다 그랬더니 이분의 대답인즉슨 지금은 내란 극복에 집중할 때, 내란 혐의도 뺐으면서 이럴 땐 또 내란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내란이란 말은 들락날락 들락날락. 어쨌거나 잘 가슴에 손을 얹고 진짜로 대통령이 되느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진짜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지금의 이 권력구조와 이 헌법체계가 문제가 있다 없다로 따져서 문제가 있다면은 고치자고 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지금 헌법을 고치면은 이제 대선 국면이 열릴 텐데 논의가 흐트러져서 안 된다라고 얘기한다면은 그러면 100번 양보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자, 지금은 아닌데 딱 대선 끝나자마자 내가 당선되면은 그 어떤 국정과제도 먼저 국정과제 0번으로 개헌부터 던지고 나오겠다라고 약속을 하든가. 물론 사흘 전에 한 약속도 안 지키니까 뭐 그 약속에 얼마나 신뢰도가 부여될지 모르겠지만 100번 양보해도 그 정도는 하든가. 그게 아니면은 지금 헌법이 뭐가 문제인데! 라고 하든가. 근데 이것도 이미 지금 헌법에 문제 많고 4년 중임제로 고쳐야 된다는 얘기는 이미 이재명 대표도 해놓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 본인이 이제 대통령이 딱 눈앞에 보이니까 지금은 내란 극복에 집중할 때라고 얘기하는 것이지. 지금 어찌 보면은 지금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많은 기준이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는 이 개헌에 대한 입장 표명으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